공기압 제어 제10주차 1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교시에서는 교과서 201에서 207페이지까지 그 복동 실린더의 그 왕복 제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동 실린더의 왕복 제어에서 요 1회 왕복 운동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 PB1 이것을 누르고 떼게 되면은 자, 실린더는 전진을 하고 요 limit 스위치를 받아서 이렇게 후진해서 대기를 하겠습니다. 대기를 하고 다시 PB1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전진하고 limit 스위치에서 후진하는, 자, 요런 그 공기압 회로를 작성하고 그 전기 시퀀스를 사용해서 한번 실린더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 왕복 운동하기 위한 공기압 회로. 자, 공기압 회로는 요 복동 실린더가 있고 여기에 limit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저 limit 스위치의 전진 끝단 부위, 이제 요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요 복동 실린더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요 기계적 접점, 그 속성창에서 여기 있는 기계적 접점하고 여기 있는 기계적 접점을 일치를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그 속성창 데이터에서 전진을 100% 이렇게 입력을 해서 실린더를 전진을 시켜서 그 전진해서 요 사각형 기계적 끝점을 일치를 시키겠습니다. 자, 요 meet out 방식으로 실린더의 운동 속도를 제어하고 실린더의 운동 방향은 그 요 4포트 2인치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전기 회로는 요 스위치 PB1을 사용해서 그 누르게 되면은 요 릴레이가 작동을 하고, 요 릴레이가 작동하도록 하면은 이제 이렇게 지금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겠습니다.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고 요 릴레이 R1이 ON이 되게 되면은 이제 여기 자기유지가 되고 여기도 ON이 돼서 솔밸브 여기 ON이 돼서 실린더가 전진을 하겠습니다. 저 후진하는 것은 요 limit 스위치, 요 limit 스위치 B접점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실린더가 전진해서 요 limit 스위치의 신호를 받게 되면은 자기 유지를 해제를 해서 실린더를 후진을 시키겠습니다. 자, 동작 시뮬레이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PB1 스위치를 이렇게 눌렀습니다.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가 이렇게 전진하고, 자, limit 스위치를 받게 되면은 후진을 하겠습니다. 자, PB1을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가 ON이 되고 자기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실린더가 전진을 하고, 요 LS2에서 자기 유지가 해제돼서 후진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복동 실린더의 1회 왕복 운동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복동 실린더를 이제 연속 왕복 운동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 PB1 스위치, 요 PB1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자, 실린더가 전진하고, 자, limit 스위치 LS2에서 후진하고 다시 LS1에서 전진하고 계속 이렇게 그 LS1, LS2에서 전진과 후진을 이렇게 반복을 하겠습니다. 자, 요 PB2를 누르게 되면은 자기 유지가 해제가 되면서 요 실린더는 후진된 상태에서 이렇게 그 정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진하기 위한 조건을 보게 되면은 요 LS1이 ON이 돼 있고 이 상태에서 PB1을 눌렀을 때만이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복동 실린더를 이제 왕복 제어하는데 연속적으로 왕복 운동하도록 공압 회로와 전기 시퀀스 회로를 한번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압 회로에서는 이제 1회 왕복 운동하는 거에 요 limit 스위치 LS1만 하나 더 추가를 시켰습니다. 자, 여기서도 실린더가 완전히 후진된 상태에서 요 limit 스위치와 피스톤 로드의 기계적 끝점, 접점 요것의 일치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기 회로에서는 요 PB1을 누르게 되면은 요 릴레이가 작동을 해서 요 R1 자기 유지를 시켜줘서 대기를 하겠습니다. 자, PB2는 요 PB1에서 된 자기 유지 해제, 자기 유지, 요 R1에서 자기 유지된 것을 해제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린더가 전진을 하기 위한 조건은 요 limit 스위치 LS1, 여기는 LS1 이것이 ON이 되어 있는 상태, 후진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후진된 상태에서 PB1을 누르게 되면은 R1이 ON 돼서 자기 유지가 되고 여기 있는 R1이 ON이 돼서 요 R2, 릴레이 R2를 동작시킵니다. 자, R2를 동작시키면은 여기 있는 접점이 붙어서 솔 밸브가 작동을 해서 요 실린더가 쭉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전진을 해서 LS2 신호를 받게 되면은 여기에서 그 R2에 의한 자기 유지를 요 해제를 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off가 돼서 실린더가 후진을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가 후진을 해서 다시 요 LS1 신호를 받게 되면은 자, 요 부분이 ON이 되기 때문에 다시 자기 유지가 돼서 실린더가 전진을 하겠습니다. 이것을 정지를 시키기 위해서는 요 PB2를 누르게 되면은 요 R1에 의한 자기 유지가 해제가 되고 요 부분이 자기 유지가 해제가 돼서 실린더는 후진된 상태에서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후진된 상태에서 대기하는 것은 요 LS1이 ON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전진을 하기 위해서는 PB1을 누르게 되면은 다시 전진을 하겠습니다. 동작 시뮬레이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을 하고 요 PB1을 누르겠습니다. 실린더가 전진을 합니다. 요거 ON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LS1이 ON 되게 되면은 전진, 요 LS2에서 해제, 그래서 후진, LS1이 다음에는 다시 전진. 그래서 PB2를 누르게 되면은 자기 유지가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LS1이 ON이 되어 있지만은 여기서 해제가 되기 때문에 전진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이때는 요 PB1을 눌러줘야만이 다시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운트 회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이제 올림 카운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림 카운트는 입력 단자에 들어오는 신호를 0에서부터 하나씩 증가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올림 카운트가 되겠는데, 자, 여기 인풋 스위치가 하나 들어오게 되면은 일씩 이렇게 증가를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된 것은 이제 5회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5가 되게 되면은, 달성하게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출력을 내보내서 요 L1이 이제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리셋 신호에 의해서 다시 카운트에서 올라가는 것을 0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공압회로, 연속으로 왕복 운동하는 요 공압회로, 이것을 사용해서 요 뒤쪽에 카운터 회로를 한번 추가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R2 보면은 실린더가 전진하겠습니다. 전진을 이렇게 카운트하는 것이 되겠고, 요 PB3에서 리셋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동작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PB1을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가 전진을 하고, 자, 여기 이제 카운트의 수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여기 이제 세 번까지 이렇게 카운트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 카운트를 했고, 자, 세 번째 카운트가 되게 되면은 여기 출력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 카운트에서 출력을 해주고, 리셋, 요 PB3에서 리셋해서 다시 카운트를 시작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 정지하는 것은 여기 이제 PB2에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후진한 상태에서 정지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내림 카운트, 요 카운트 이제 내림 카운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내림 카운트는 이제 요 설정한 값 5회가 있으면 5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여기 인풋 신호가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내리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0이 되었을 때는 이제 이쪽으로 출력을 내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요 리셋 신호에 의해서 다시 그 초기 설정 값으로 되돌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다시 요 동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자, 현재 여기도 그 3부터 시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진을 이렇게 카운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3, 2, 1, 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로가 되었을 때는 여기에 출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로가 됐기 때문에 출력을 하고, 다시 이제 여기에 그 PB3를 누르게 되면은 초기 설정값이 3이 되겠습니다. 자, 3에서부터 하나씩 이렇게 내려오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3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하나씩 감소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PB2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후진해서 그 정지를 하겠습니다.